안녕하세요. 쇼콜라TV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 38평 인테리어입니다. 이번 현장의 고객님께서는 실용적인 수납 공간 구성과 깔끔하고 따뜻한 느낌을 더해주는 wainscoting 포인트를 요청해 주셨어요. 집안에 들어서면 처음 시선이 닿는 중문에 wainscoting 요소를 넣어 제작해 주었고 방문들도 기존 도어에 몰딩을 덧대어 리폼하였습니다. 거실 욕실은 따님이 주로 사용할 공간이라 핑크 컬러의 세면대 하부장과 화이트 모자이크 타일로 귀엽고 생동감 있게 꾸며주었어요. 작은 스케일의 모자이크 타일에 줄눈 컬러를 넣어 라인감을 잘 살려주었고 샤워 파티션도 라운드 형태로 마감해 주었습니다. 포인트 컬러는 핑크를 원하셨는데요. 세면대 하부장의 컬러를 핑크로 해서 포인트를 주고 파티션과 마찬가지로 가구의 모서리를 곡선으로 마감해 귀여운 느낌을 잘 살려주었어요. 맞은편 자녀분 침실이에요. 몇 년 후 대학생이 되면 아무래도 옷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해지겠죠. 옷 수납 공간을 넉넉히 짜고 화장대 겸 책상도 함께 제작했습니다. 벽지 컬러는 무드를 잘 살려줄 수 있는 컬러감을 선택하고 싶었어요. 톤 다운이 확실한 딥 베이지 컬러를 선택했는데 실제로 참 고급스럽고 예쁜 분위기를 연출해주어 만족스러웠습니다. 수납도 정말 넉넉해요. 앞으로 옷이나 생활용품 등을 알차게 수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어서 서재 겸 가족룸입니다. 이 방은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책장과 책상을 두고 스터디룸 겸 가족 서재로 사용하실 예정이에요. 입주 후 현재 이렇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바닥재는 내추럴하면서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강마루를 선택했어요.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식탁과 소파가 거의 새 것이라 가구를 고려하여 거실과 주방 인테리어를 진행하였습니다. 입주 후 현재 이렇게 사용하고 계세요. 주방 역시 주방 가구를 선택할 때 기존 식탁을 고려해서 컬러와 스타일을 결정하였습니다. 주방에 큰 창이 있어 이 장점을 살리기 위해 창이 있는 벽면에는 상부장을 없애고 개수대와 후드도 이동해 주었어요. 수납도 부족하지 않게 다이닝 공간에도 키 큰 장을 추가로 제작해 주었습니다. 기존 주방보다 훨씬 넓어 보이고 개방감이 느껴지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입주 후 모습도 정말 예뻐요.
이어서 안방으로 이동해 보실까요? 우선 안방에는 프레임이 들어간 붙박이장을 제작해 주었고 맞은편에는 침대 헤드보드를 시공해 포인트를 주었어요. 안방이 넓지 않은 편이라 별도의 벽등은 두지 않고 침대 헤드 자체에 간접등을 시공하여 은은하게 조명을 연출하였습니다. 컬러도 은은한 누드 핑크 컬러라 로맨틱한 느낌도 들고 웨인스코팅 장식과도 참 잘 어울렸어요. 안방 드레스룸은 넉넉한 수납 확보를 위하여 확장을 한 공간이에요. 안방 욕실이 고객님께 불필요하게 큰 편이라 욕실은 컴팩트하게 줄이고 대신에 안방 드레스룸의 크기를 확장하였습니다. 붙박이장과 하부장, 화장대 등 낭비하는 공간 없이 꼼꼼하게 수납을 구성해 주었어요. 안방 욕실은 필요한 구성만 딱 넣어 컴팩트한 크기로 공간을 줄였습니다. 좌측에는 조적 파티션과 욕조를 시공하고 세면대장을 내추럴한 무늬목 가구로 제작을 하였어요. 지금까지 푸르지오 그랑블 38평형 인테리어 현장이었습니다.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도 부탁드려요. 감상해주셔서 감사합니다.